네, 안녕하세요. 국제아재입니다. 자, 오늘도 <laughs> 제 구독자님 우리 맞들렸어요. 우리 구독자님이 같이 좀 다녀달라 그래서 저도 오늘 좀 시간이 나가지고 우리 구독자님, 예, <laughs> 인사 좀 하지 다시.
안녕하세요.
<laughs> 자, 지난번에는 저희가 비세마을 갔었어요, 북쪽에. 근데 오늘은 오키나와의 중동부 쪽에 있는 이케이섬, 예, 가구 매장 이케아가 아닙니다. 이케이섬 쪽을 가려고 하는데요. 예, 그쪽도 굉장히 예뻐요. 예쁘고 또 이케이섬 전에 해중도로라 그래서 다리는 아닌데 바다 위에 뻥 뚫린 도로가 있습니다. 그 해중도로도 굉장히 오키나와에서 유명한 드라이브 코스이면서 관광 포인트예요. 아무튼 이케이섬 주변도 아기자기하고 예쁜 곳들, 그리고 바다도 너무 예쁘고요. 예, 오늘 한번 가려고 합니다. <laughs> 오늘 저기 우중충한 그 아재들 <laughs> 브로망스, 예, <laughs> 2탄입니다. 네, 이케이섬 가겠습니다. 네. 야, 오늘 날씨 좋습니다. 예, 지난번 우리 구독자님 출발할 때는 아침에 막 비 올 듯 했는데 막상 목적지 도착했을 때 날씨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오늘은 이제 출발할 때부터 날씨가 좋아요. <laughs> 예, 오늘도 우리 저 구독자님이 운전 협찬 하고 계십니다. <laughs>
협찬보다는 제가 좀 가자고 뗐었죠. 놀아주시니까 저는 너무 좋어요. 아마 오시면 같이 열심히 놀아줄 것 같은데요.
네, 오키나와가 이렇게 섬을 봤을 때 서해 쪽으로 쭉 발전을 했어요. 서해 쪽이 비치도 많고, 근데 우리가 가는 곳은 동해 쪽입니다. 오키나와에. 오늘은 제가 동해바다, 오키나와 본섬의 동해바다의 매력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근데 이제 오키나와가 서해가 발전한 이유는 날씨가 아무래도 태풍이나 이런 것들이 동쪽에서 바람이 강하게 불기 때문에 동쪽보다는 서해 쪽이 비치가 많이 발전해 있고 또 살기에도 좀 편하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어떤 날씨적인 기후적인 부분이 크다. 그러나 동해도 매력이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조금 있다가 해중도로를 탈 건데, 해중도로는요, 그 오키나와 본섬에서 동쪽에 있는 4개의 섬을 연결해주는 바다 위에 만들어진 고가도로 같은 거예요. 해중도로. 근데 총 길이가 한 4.75km, 한 5km 가까이 되고요. 하마히가 섬, 그 다음에 헨자섬, 미야기섬, 이케이섬, 이 4개의 섬을 연결해주는 본섬과, 예, 굉장히 아름답고 긴 도로입니다. 네, 저희는 이제 해중도로에 진입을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 오키나와 오시면은 이 해중도로를 통해서 이케이섬까지 이 드라이브 코스 저는 아주 강력하게 여러분께 추천합니다. 예, 바다 위에 떠 있는 도로, 총 길이 거의 5km예요.
여기 왼쪽으로 붙어서 요 차들 따라서 왼쪽 휴게소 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해중도로 중간에는요 휴게소가 있는데 이 또 휴게소에서 풍경을 감상하시고 사진을 찍으시면 아주 오키나와에서 또 <laughs> 찍으신 여러 사진 중에서 제대로 건질만 사진이 몇 장 나옵니다. 여러분, 제가 제 국제아재 채널에서 오키나와 이렇게 여러 곳을 다니면서 이렇게 또 아름다운 곳들 소개하는 영상들을 올리고 있고, 제가 너무 좋아서 여러분께 소개를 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말고요, 지금은 한일 사태도 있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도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지금 말고 나중에 이런 좀 사태들이 진전된 다음에 여러분들 그 오키나와에 오시면 제가 올렸던 영상들을 보시면서 아, 국제아재가 이런 거 올렸지? 참고해서 이렇게 좀 다니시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자, 좋습니까? <laughs> 너무 좋습니까?
좋아요. 억수로 좋아요.
<laughs> 우리 저 구독자님이 경상도 분이라 아, 나 저 사투리가 너무 더 구수해. 너무 재밌어. 귀엽고.
아이, 좋잖아요. <laughs>
<laughs> 경상도 어디였지?
진주입니다.
진주 좋지요. <laughs> 자, 해중도로 중간에는 이렇게 또 휴게소, 저희가 아까 파킹했던 데 말고 좀 더 오시면은 휴게소가 있어요. 휴게소가 있고 여기엔 또 그 해중도로 중간에 가운데 브릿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리 위에 올라가시면 이 해중도로 가운데서 또 사진을 찍으실 수가 있거든요. 네, 보여드릴게요. 여기 우미노 에키 아야하시관이라고 뭐 식당이랑 기념품 파는 건물이 있어요. 건물이 있고, 네, 여기가 이제 해중도로 전망대거든요. 저희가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좋을 때다. <laughs> 네, 이렇게 휴게소 중간에는 이렇게 푸드코트가 마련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아마 비수기인데다가 <laughs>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곳에 각종 음료수라든지, 제 뒤쪽에 보이는 데는 피자 파는 곳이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간단하게 식사를 해결하시거나 음료수 드시면서 바다 풍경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제 해중도로를 건너서 이제 저희가 최종 목적지 이케이섬을 가는데, 이케이섬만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여긴 4개의 섬이 붙어 있습니다. 해중도로를 지나자마자 헨자섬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하마히가 섬, 그 다음에 미야기 섬, 그리고 맨 끝에 이케이섬, 이렇게 4개의 섬이 붙어 있어요. 4개의 섬을 이렇게 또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이케이섬 하나만 보는 것이 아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하마히가 섬, 저 오른쪽에 보이는, 저쪽에 보이는 하마히가 섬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저희는 이제 헨자섬으로 들어왔습니다. 저 오른쪽에 다리를 건너서 하마히가 섬으로 가서 저곳에서 지금 점심을 먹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하마히가 섬에 저희 도착했고요. 이 섬이 작지만 곳곳에 또 숨겨진 아름다운 곳들이 많이 있어요. 제 영상에도 예전에 나온 곳이기도 한데 한번 저희 구독자님이랑 둘러보도록 할게요. 네, 저희는 오늘 저기 구독자님과 첫 번째 행선지인 하마히가 섬에 왔고요. 이 하마히가 섬은 크진 않아요. 크진 않는데 아주 곳곳에 숨어있는 예쁜 풍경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또 맛집, 카페 이런 데들도 있고, 또 분위기 좋은 민박집들도 많이 있고, 이 섬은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 붙어있는 4개 섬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섬입니다. 예, 제가 여러분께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오키나와 같은 경우는 물론 본섬도 가볼 만한 데도 많고 예쁜 데도 많아요. 근데 이 본섬에서 구태여 배를 타지 않고도 차로 가실 수 있는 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차로 가실 수 있는 섬들 각 섬마다 다 좀 개성도 틀리고 또 풍경도 되게 틀려요. 그리고 바다도 틀리고, 그래서 그 섬들 이렇게 구경하시는 것도 굉장히 이 오키나와 관광하시는 데 있어서, 여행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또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요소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이거 하마히가 섬에 또 굉장히 인싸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아마미추의 무덤이라는 곳인데요. 여기 가시면은 조그만 바위산을 이렇게 돌게 되어 있거든요. 곳곳에 굉장히 정말 멋있는 사진들을 찍을 수 있는 포인트들이 많이 있어요. 네, 지난번에 저희 아내랑 와서 여기서 모즈쿠라는 것을, 안녕하세요, はい, こんにちは. 여기 할머니한테 이게 이제 <laughs> 이게 모즈쿠라는 건데 이제 해초 같은 거예요. 제 영상에 가끔 나오는 건데 오키나와 분들이 즐겨 드시는 거고, 이걸 이제 식초에 절여서 드시거든요. 굉장히 맛있어요. 예. I'm YouTuber.
YouTuber?
<laughs>
乗る乗るこれ。YouTube 乗る乗る。
娘ですか？
いやいや、友達。
いえいえ。あ、友達。あ、ごめんなさい。
え、チャンネル名はチャンネル。
あ、あ、 International uncle. 国際おじさん。けど、英語で International uncle 英語で。そうそうそう。
国際語
はいはい。But 私のチャンネルは、日本語じゃない。韓国語だけだから。はいはい。
ね、これ YouTube 乗る？
<laughs> 아, 할머니 반갑네. 오랜만에 뵈니까. <laughs> 네, 지금 여기 역광이라 그러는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여기서 사진을 찍으시면 인싸 사진을 건질 수 있는 <laughs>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굉장히 사진 찍으면 되게 예쁘게 잘 나옵니다. 네, 이것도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으시면 굉장히 멋진 사진을 건지실 수 있는 곳이에요. <laughs> 내가 다 알려드릴게요. 야, 물 진짜 맑다. 예, 이것도 좋은 포인트 중에 한 곳입니다. 예, 저를 보지 마시고 여기 여러분들의 그 사진을 상상하면서 한번 보세요. 자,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건 이렇게, 이렇게. 예, 굉장히 멋진 사진들을 건지실 수가 있거든요. 예, 오늘도 하나 사겠습니다. 자, もずく一つお願いします. 자, 예, 이렇게 해서,
ありがとうございま す。これも美味しいよ、これ。ほら、前食べた。
아, そうですか。
はい、どうぞ。
<laughs> はい、어이, 어이, 어이, 어이.
あ、ごめんなさい。
<laughs>
すみません。どうぞどうぞ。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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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ね、美味しいのでね。
아이, 아이.
いいから、いいから。
<laughs> 오케이, 오케이.
体美味しいよ。
제가 여기 사실 아는 식당이 있어요, 하마히가 섬에. 근데 <laughs> 여기 할머니께서 마루요시라는 식당을 추천해 주셔서 한번 믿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마루요시 한번 가볼게요. <laughs> 여기 있잖아, 그냥 모르고 오잖아. 그러면 정말 여기 아름다운데 사실 그냥 모르고 오면은 되게 시간을 많이 사실 허비할 수 있어.
여기가 마지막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이제 알고 오면은, 이제 나처럼 알고 오면 이제 요소 요소 딱 내가 어딘지 알잖아. 그러니까 <laughs>
아이, 그래도 제가 졸라서 오늘 나온 거 아닙니까? 아이, 바쁘신데 내가 끄집어 나가지고 이거.
오키나와 오시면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저야 오늘 아이고, 깐게 이게 효과가 있네요.
<laughs>